자, 늦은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일단은 여기 있는 티켓 조금 아까워서 이 티켓 5장까지만 만들겠습니다. <laughs> 뭔가 downloading 떴죠? 빡반이 7성까지만 가도 됩니다. 사실 빡반을 노리고 하는 걸 수도 있어요, 제가. 신캐릭터 출연이 2배인데 과연 그만한 값어치를 할지. 아, 오케이. 어? 한 번 더? 오? <laughs> 예. 근데 비루스 말고, 빡반이가 한 번 더 나와야 되는데, 빡반이가 안 나왔네. 아니, 근데 신캐릭터 확률이 몇 배인데 왜 이런 애들만 나왔는지는 잘 모르겠네요. 좋지 않아. 아무튼 비루스는 환영입니다. 반가워. 자, 그 다음에 한 번 더. 모인 김에 하는 거예요, 그냥. 꼬맹이 미션 열어도 되는데 그거보다는 이게 더 재밌잖아요. 마베도 나오면 좋고. 와, 건너뛰겠습니다, 요건. 역시. 역시 생각이 나. 이런. 무료죠, 그 다음에 무료. 음? 약간 불안한데 그래도 비겼다. 토마.
아, 5반 안 주나? 5반 7성은 만들어야 넘기겠습니다. 애매하게 할 거면 5반 줘라. 잠깐만 스텝 한번 확인 좀 다시 하겠습니다. 다시 돌아갔는데 한 장만 더 하면 됩니다. 딱 맞춰집니다. 간다. 그래도 요즘에는 이렇게 새로운 이벤트들도 생기고 해서 보석도 어느 정도 빨리 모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EX 이상 확정. 오케이. 오케이. 스파킹 확정. 야베? 그렇죠. 스파킹 2장 확정입니다. 와, 우이스 연출은 처음 봅니다. 돌로 변신. 그렇지. 와, 멋집니다. 지린 연출. 이제 좋은 애 나와야 되는데 제발 뭐 마베 줘도 되고 빡반 줘도 되고. 아직 기회는 더 있습니다. 기대가 됩니다. 기대가 됩니다. 제발. 예. 신에게는 아직 티켓을 남겼죠? 티켓을 남겼습니다. 확정이니까 제발 LF. 내가 필요한 건 LF야. 아, 변형이다. 아, 셀도 좋죠? 좋은 겁니다. 좋은 거 먹었습니다. 근데 아, 뭔가 이렇게 아쉽냐? 조금만 가볼까? 이거? 한테 어차피 변크스가 제가 없긴 한데 변크스 겸해서 아, 몰라. 그냥 가는 거야.
넘기겠습니다. 그린의 신애기 EX 이상 출연 Downloading. 아, 허전한데? 아, 이러면 안 돼. 이러면 안 되는 거야. 이러면 안 돼. <laughs> 특전 추가. 벌써 8,500개밖에 안 남았습니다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올려. 18K 확정입니다. 빡반 오래됐는데 빡반 줘야지. 빡반. 아니, 너 아니야. <laughs> 너 아니야. 한번 무료인가요? 확증. 좋은 거 주세요. 빡반 주세요. 그렇죠? 브로리 연출이면 드디어 칠성의 순간인가요? 제발. 아, 누굴까? 아, 너무 즐거워, 인생이. <laughs> 한 턴만 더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니, 없는 차라리 변크스를 주든가. 아, 진짜. 넘깁니다.
창조 경제야, 창조 경제.
おめえはオラに 勝てねえ。
오케이, EX 이상 확정. 남들은 이제 꼬맹이 뽑을 때 저는 이미 다 지나간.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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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벌써 마지막 아니다. 제발. 6,500개가 남을 것 같습니다. 제발 제발
おめえをぶっ倒す。
제발.
オラの全力。
오케이, 스파킹 확정. 끝 아니지? 변형이야 이거. 변형으로 온다. 변형으로 올 거야. 아, 재미없어? 이거 아니야. <laughs> 예. 마지막 확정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.
オラが相手だ。
진짜 청룡기 5반 나오면 선 많이 넘은 거야. 그렇지. 솔직히 쓰이지도 않거든요. <clears throat> 뭐 일단 잠깐만. <laughs> 아, 460 이게 터무니없네. 아, 너무 없는데. 바꿀 날이 올까요? 과연?
아직도 뭐 이 보석 받는 경로는 많이 열려 있으니까 또 금방 또 10,000개 정도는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, 네, 경로는 아직 많이 있습니다. 이런 거 다 수령하면 되니까. 네, 일단 오늘 뽑기를 왜 한 건지도 모르겠고 굉장히 쓸모없는 캐릭터들만 나왔는데 취침해야겠어요. 다음에 또 봐요.